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여누나 방송 보고 계시죠? 자, 고품격 럭셔리하면 생각나는 브랜드 바로 제네시스 되겠습니다. 자, 제네시스 브랜드 중에서 G 팔십 모델은요, 세단 부분에서 중고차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요. 자, 옆에 있는 이 차량 G 팔십 삼 점 삼 GDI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가격 삼천이백만 원에 나와 있고요. 자, 삼천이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군요. 삼천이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고요. 자, 이천십팔 년 유월에 등록된 육만 오천 정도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지금, 어, 보니까 프론트 휀다 부분만 성능점검표 확인해 보시면은 여기 외판 부분만 한 군데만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무사고급 차량이 맞고요. 자, 이 차량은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보험 이력 영 건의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죠. 자, G 팔십 삼 점 삼. 음, 굉장히 뭐랄까요. 그냥 자세가 정말 잘 나오는 디자인적으로 너무 깔끔한 디자인을 갖고 있는 차량인데요. 자, 휠 제가 아까 전에 다 확인해 본 결과 tread가 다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사오사공은 십구 인치고요. 자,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잔포크가 많은, 그러니까 그래도 휠이 좀 포크가 조금 많은 듯한 느낌의 차량이고요. 안쪽에 제네시스 마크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G 팔십 삼 점 삼 GDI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자, 여러분들 대형차 하면은 좀 많이 감가율이 많이 생각하신다고 하는데 G 팔십은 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네시스라는 브랜드 자체가, 어, 감가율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은 인기 많은 모델이고요. 자, 뒤쪽도 하이, 어, 하이 글로시한 느낌 블랙 베젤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뭔가 테일 램프가 좀 더 이 블랙 컬러랑 너무 잘 어울리고 있고요. G 팔십 삼 점 삼 모델입니다. 자, 파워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오백 리터가 넘는 차량이죠. 음, 자, 오, 그리고 안쪽에 있는 스키스루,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수리 키트까지 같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존 제네시스랑 디에이치랑 많이 비교를 하시잖아요. G 팔십. 앞뒤 범퍼가 외관 부분이 많이 바뀌었고요. 어, 안쪽에 열선 시트, 컴포트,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제네시스 도어 scuff도 그렇고 메탈릭한 느낌이 가득하죠. 자, 그리고 에이씨씨 가능한 차량입니다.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 전화 버튼 앞쪽에 육만 오천오백오십팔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자, 스마트 커넥트 그리고 에스오에스, 이티씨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자, 팔 인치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아, 구 인치죠. 굉장히 커다랗게 들어가 있고 좌우 독립 에어컨, 에어컨 너무 잘 나오고요. 이오나이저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모습, 핸드폰 무선 충전 들어가 있습니다. 컵홀더, 그리고 변속기, 드라이브 모드는 세 가지, 컴포트, 에코, 스포츠, 열선 통풍 시트가 좌우로 들어가 있고요. 열선 스티어링 휠과 너무 예쁜 제네시스 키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주차 보조 센서, 그리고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네요. 자, 십이 볼트 단자, 그리고 시트가 사용감이 아예 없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아름답다라는 느낌이 드는 럭셔리한 제네시스 내부 보고 계셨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에이치유디까지. 음. 자, G 팔십 자체의 그 고급스러움 자체를 실내에서도 느낄 수도 있지만 외관에서도 많이 느껴지는 부분이 많은데요. 자, 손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G 팔십 삼 점 삼 GDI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었습니다. 자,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자, 오늘 등록된 차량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